제이십이 대 강남구청장의 임기도 시작됐습니다. 조성명 강남구청장은 코엑스에서 취임식을 열었습니다.
조 구청장은 재도약을 강조하며 강남의 미래를 위한 구민들의 지지와 협력 그리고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당선인에서 강남구청장으로 이름을 바꾼 뒤 구민들과의 첫 공식 만남. 참석자와 일일이 악수하며 구청장 소임을 맡겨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취임사의 첫 구절에도 이러한 마음이 담겼습니다.
먼저 강남구청이라는 중책을 허락해 주신 위대한 강남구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육 일 지방선거에서 조구청장 공약의 핵심은 강남의 재도약. 취임식에서 약속의 방향은 더욱 구체화됐습니다. 먼저 영동대로 복합환승센터와 국제교류 복합지구 조성, 그리고 기업규제 철폐를 통해 지역 경제를 살리고 자연과 혁신기술이 공존하는 그린 스마트 시티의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여기에 재건축과 주거지역 종상향을 통한 도시고도화를 추진하고 이를 위한 신속통합추진 티에프팀도 구성됩니다.
서울시와 중앙정부 등 관계기관과의 긴밀한 협조를 통해 강남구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신속 진행되도록 적극적인 방안을 모색하겠습니다.
이 밖에 재난과 범죄 예방을 비롯해 문화, 체육 등 인프라 확충, 그리고 복지와 교육 분야의 혁신을 강조한 조성명 구청장은 구민들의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한편 정승균 전 구청장은 지난달 이십구일 구청 로비에서 진행된 이임식을 통해 지난 사 년의 임기를 마쳤습니다.
취임식 때 모습하고 지금 떠나는 사 년 후에 지금 제 모습을 스스로 그려보니까 조금 나이가 좀 들기도 들었고 또 조금 고생도 좀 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 맡겨주신 강남구청장의 소임을 다 끝나고 이제 평범한 한 사람의 강남 구민으로 이제 돌아갑니다.
사 년 만에 다시 보수가 장악한 강남의 지역 정치권, 높아진 구민들의 기대에 부합하기 위한 앞으로의 사 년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